한국 남북 통일이 되셔야 돼. 그러면 그 통일교회 문선생님이 재림주의 말이야 만한 왕이 되는 거야. 왕권 출발이 벌어지는 거예요. 예, 그러면 지금 그러한 시대가 되었다면 7년 1940원에서부터 7년 후 1952년이면 남북 통일뿐만이야 아시아와 세계 통일은 순식간에 되어지는 거예요. 기독교 문화권이 하나 되는 거 아니에요. 예? 2차 대전에 선생님을 영미불이 모셨으면 세계 통일은 벌써 된 줄 알았어. 어? 벌써 1952년도에 다 맞추려고 선생님이 프로그램이요. 그것이 40년 늦어가지고 1992년 금년까지 연장하는 얘기예요. 자유세계와 기독교 미국이 하나 돼가지고 오시는 주님을 신부의 입장에서 맞이해 못한 것을 탕감 복귀하려니 어머니는 신부, 아버지와 하나 더 따라오는 게 재차 창조하는 것입니다. 여자 때문에 문제야. 여자, 여자, 여자. 하나의 여자가 없다고요. 주님이 와가지고 여자를 찾는 데는 하나님이 원하는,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격자여야 돼. 그 얼받은 남편 앞에 공증받아야 돼. 공증받으려니 어머니는 말없이 선생님의 뒤에 따라가지고 개인적 투쟁시대 40년 동안 꽁무니 따라오는 것입니다. 선생님 바는 대로 따라오는 게 옆에 서지 말라는 거야. 옆에 서면 악마가 체간되는 거야. 응? 문제가 생긴다는 거야.